오늘은 우리 희지쌤이 벌써 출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픈을 해놨네요. 오늘 택배 주문이 지금 오버레이 브러쉬가 딱 한 개 남은 게 주문이 들어와서 일단 먼저 그거를 품절을 하고 11시 손님 있어가지고 바로 시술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품절로 다 됐어요. 저희 보시면 실장님하고 희지쌤하고 저하고 이렇게 저희는 총 3인으로 샵이 운영되고 있고, 저희는 남자 손님도 많은 편이라서 이렇게 꾸준히 방문해 주시는 남성 고객님들도 계십니다. 눈사람에 모자가 없고요.
네.
저는 모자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언니처럼 이렇게 흰바탕이 하고 싶어요. 이렇게 프렌치 2, 3, 4, 5 하고 이렇게 포인트로 두 개.
한쪽은 요거 하고 한쪽은 요렇게.
아, 네. 아, 요거랑 요거. 네.
아, 네네네. 방금 저희 희지쌤 고객님이 고르신 아트가 바로 요거거든요. 요거랑 지금 제 손에 있는 요거 이 디자인을 하실 건데, 이거는 저희가 글리터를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아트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이렇게 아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글리터를 가지고 먼저 만들어 놓으려고 해요. 지금 요 글리터 같은 경우는 크리스마스에 딱 쓰기 좋은 글리터인 것 같아요. 이 녹색 일반 베이스에다가 요 글리터를 섞으니까 요런 느낌이 납니다. 지금 아트한 흔적입니다. 트레이는 이렇게 팔레트를 붙여가지고 바로 이렇게 쓴 거를 이렇게 떼서 정리하면 빠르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아트할 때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사용한 젤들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마감할 때 입구를 전부 다 닦아서 다시 DP를 이렇게 해놔요. 그래야지 안 그러면은 여기에 막 젤이 흘러내려와서 나중에 사용할 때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 종일 사용한 젤을 바구니에 넣어서 닫고 있어요. 오늘은 확실히 토요일이라서 좀 손님이 많은데 두 분 다 아트를 아마 하시는 것 같아요. 한번 봐볼게요. 선생님들 지금 시술하고 계셔가지고 밥을 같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동안 내일 수업이 있어서 수업 준비를 좀 해보려고 다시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저희는 수강생분들에게 이렇게 사전 설문조사를 해요. 그래서 경력이라든지 아니면 창업 예정이신지 직원으로 일하고 계시는지 이런 걸 조사해서 미리 맞춤화 수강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명찰인데 저희는 수강생분들 자리에다가 이렇게 명찰을 다 해드려요. 여기는 이제 사물함이거든요. 그래서 사물함도 이렇게 전부 명찰을 세팅해드리고 있어요. 어제 저희 엄마가 김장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김치랑 샵에서 먹으라고 굴하고 보쌈을 챙겨주셨어요. 선생님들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세팅을 좀 미리 해놓고 고객님들 끝나고 나면 밥을 한번 같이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오늘 모든 고객님을 다 끝내고 지금 현재 시각 7시고요. 저희는 토요일 날 8시에 마감을 해요. 그런데 제 손님은 조금 빨리 끝나가지고 지금 7시로 마감을 했고, 저희 실장님은 지금 계속 손님 아트를 하고 있어요. 남은 시간에 저는 내일 수업이 있어가지고 교재 세팅을 좀 하고 그리고 퇴근을 해보려고 해요. 저희 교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져 있고, 실습용 교재, 그 다음에 이론용 교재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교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의 작은 소소한 마음을 드리고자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까지 챙겨드리고 있고요. 오전에 또 오시면 이론하고 나면 배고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간식도 준비를 해놨고, 내일 오전에 와서 음료는 세팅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저는 아직 퇴근 시간은 안 됐지만 내일 수업 있어가지고 1시간 빠르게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다음에 브이로그에서 또 뵙는 걸로 할게요. 안녕.